안녕하세요, 찰리브라입니다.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결국에는 결과가 이렇게 나왔네요. 네, 여기서 이제 지금 닥사라든가 당장은 뭐 코인원을 가지고, 그리고 위메이드, 뭐 위믹스 해가지고 뭐 이거를 환호하기보다 욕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고 blame 하시는 분들이 아마 되게 많겠지만 세상이 그래요. 제가 누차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떻게 보면 코인판 전체가 뭐 작년에 에프티엑스 그 전에 루나부터 해가지고 뭐 지금은 뭐 디씨지 이런 것들이 이게 음모론인 것 같지만 사실은 다 뭔가가 있어요. 없다고 절대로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중이 봤을 때는 우연인 것 같지만 사실은 우연이 아닐 확률이 높다. 제가 어저께도 그렇고 요 근래 일 플러스 일은 이라는 이런, 이런 틀에 막힌 사고방식으로 모든 것을 해석을 하면 다가오는 사 차 산업 시대에서는 절대적으로 불리하고 위축될 거다, 도태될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 코인 시장에 바로 직접적으로 적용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여기서 일 플러스 일은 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이 점 오가 될 수도 있고 사가 될 수도 있고 오가 될 수도 있고 십이 될 수도 있다. 예, 라고 경험이 있으면 이걸 생각을 할 것 같고, 뭐 유통량 문제가 제일 문제가 돼서 코인원부터 이제 상폐되고 가장 마지막에 가장 크게 이제 해머를 맞았을 때가 업비트였죠. 근데 결국에는 유통량 위반, 정보 제공 및 신뢰훼손 등의 문제가 해소되지 않자 뭐 작년에 이렇게 됐는데 재상장 관련돼서 예, 면밀히 검토를 했는데 유통량 관련해서 문제가 없다. 예, 근데 뭐 향후에 봐서 만약에 문제가 생기면 다시 상폐시키겠다. 뭐 이렇게 코인원 측에선 얘기를 하는데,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코인원에 상장이 됐기 때문에 다른 거래소들도 예, 하나 둘씩 이제 뭐 상폐 두 달 만에 귀환 투자자 기사회생, 그래서 뭐 이백 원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뭐 얼마? 뭐 천오백 원? 이천 원까지? 근데 이게 또 여기서 또 앞으로 뭐 이게 다시 만 오천 원까지 갈지 그거는 모르지만, 어쨌건 코인원에 상장됐, 다시 재상장됐다는 의미가 엄청 크다고 이제 전 생각을 해요. 여기 뭐 이백 원에서 이천 원까지 뭐 올랐다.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백 원까지 떨어지면 이거를 가지고 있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엄청난 폭락인데. 근데 코인 시장이라는 게 의외성이 반드시 존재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닌 것 같아도 맞는 것 같아도, 예. 이제 제가 이제 한 가지 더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업비트 대표로 계시는 이분이 이석우 님이죠. 이석우 선생님이라고 이제 제가 이석우 대표님이 여기 계신데, 업비트에서 하는 모든 결정은 이분이 내리시나요? 예. 대표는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어요. 이분이 직접적으로 지분의 몇 프로를 가지고 있는지 지배구조를 제가 찾아보진 않았어요. 빗썸도 마찬가지로 대표라는 분이 있겠지만 저는 똑같은 업비트나 빗썸이나 비슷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코인원은 좀 약간 얘기가 다르죠. 차명훈이라는 그분이 처음에 이제 뭐 누구한테 이제 투자를 받-, 투자를 받아서 설립을 했지만 이분이 뭐 가지고 있는 지분이 꽤 되겠죠. 네. 하여튼 뭐 보이는 거를 다 전체적으로 보면 안 된다. 이제 한 번 더 이제 지나가면서 이제 말씀드리는데, 미디어에서 이런저런 얘기가 나오고 과도하게 한쪽으로 너무 치우쳐서 얘기 나올 땐 분명히 의심을 하는 게 중요하다. 이게 미디어다. 뉴스를 볼 때 백 퍼센트 신뢰하지 마라. 필터링이 반드시 필요하다. 네. 그래서 여기 당근이 뿌리가 훨씬 깊죠. 여기 여기 이건 당근은 작은데 줄기가 훨씬 겉에서 봐요, 보여지는 거. 네? 겉에서 보여지는 거, 이거는 속에 있는 뭐 예를 들어서 내막. 이 참 어렵죠. 이런 거를 본다는 자체가. 하여튼 예. 뭐 아는 사람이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고, 뭐 어저께, 어저께 이제 뭐 피피아이가 발표가 됐어요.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되면서 이제 뭐 금리를 더 과격하게 올릴 거야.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이 될 수도 있어. 막 이런 얘기가 지금 시장 전반에 악재를 뿌리면서 뭐 좀 급격하게 올라가던 코인도 잠정적으로 지금 미온적인 조정 장세에 들어가, 이거는 뭐 당연한 거고, 주식시장은 당연히 이렇게 될 수밖에 없죠. 그렇다고 또 폭락을 연출하진 않은 현재의 상황. 개인들은 지금 어리둥절해요. 예? 달러도 올라가고 주식도 올라가고 물가도 올라가고. 제가 그래서 일 플러스 일은 이라는 공식의 이런 전통적인 매크로 분석은 절대적으로 위험하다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제가 며칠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죠. 조금 이제 생각하는 패턴이나 사고방식을 아마 바꾸셔야 될 거예요. 예, 전문적인 애널리스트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바이낸스 씨에스오 과거 내부 규제 공백 있었던 것은 사실, 현재는 대부분 해결. 한 달 전, 그리고 얼마 전에 상승이 있기 전에 바이낸스 비유에스디 갔다 막 그렇게 하더니 결국에는 예? 마지막 덫을 치고 상승을 일으키고 지금은 또 이런 얘기가 또 나오네요. 이거는 또 이 규제에 관해서 규제 당국은 이번 사안에 관련해 매우 협력적인 태도를 보이고 있다. 당국과 협력을 또 하고 있대요. 어. 참 누구 누가 어떤 사람들이 그 여러분들 편일까요? 대중 편일까요? 대중 편은 없어요. 이 세력이란 사람들은 대중들을 부자를 의도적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들이 에? 사실을 공개적으로 모든 것을 다 일 플러스 일은 이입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게 만들어 놓을까요? 절대 아니라는 거. 그리고 트위터 앨런 머스크가 이 사진을 올렸고, 이제 어저께 이제 뭐 플로키? 플로키인가 하는 이 코인이 뭐 칠십 퍼센트 폭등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도지는 많이 오르질 못했죠. 예, 상대적으로. 근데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어, 도지코인에 관해서 지금도 이제 밈코인이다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도, 도지코인은 제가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절대로 밈코인이 아닙니다. 음. 이례적인 뭐 어떤 뭐 대중의 방향성, 누가 이제 뭐 핸들링해서 여론 주도를 해서 막 급작스럽게 이렇게 올랐다가 폭락을 하고, 여기서도 아마 분명히 어, 뒤통수를 맞아가지고 손해를 많이 보고 앨런 머스크를 욕하는 사람이 아마 있을 거예요. 수익 본 사람도 있고. 근데 얘는 밈코인이라면 도지코인은 진짜 장기적으로 봐도 절대 손색이 없는 코인이다라는 거를 한번 이렇게 쓱 지나가면서 한번 말, 뭐 지금 사라는 의미는 절대 아니고, 그리고 뭐 유럽연합에서 디지털 아이디의 영지식 증명 사용 논의 뭐 이 얘기, 그래서 영지식 증명에 관한 트렌드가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부각이 됐는데 아마 되게 의아해 할 거예요. 미나라는 코인이 상대적으로 지금 주목을 받고 있죠. 전통적인 뭐 지캐시나 호라이젠보다 더, 그리고 세력들이 단기적으로 갖고 놀기에는 미나코인이 더 적합하죠. 그래서 어쨌건 본인이 무슨 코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지, 본인이 가지고 있는 코인의 포텐셜이 어떤 건지, 대중은 지금 현재 가격으로 판단하지만 예, 더 장기적인 프레임에서는 숨겨진 게 있다는 거를 예, 이번에 위믹스 사태를 보면서, 위믹스 재상장을 보면서 이거를 간파를 해야 된다는 거죠. 어쨌건 그래요. 예.
뭐 영지식 증명에 관한 얘기도 지난 수년간에 걸쳐서 아니다 뭐라고 어쩌고 저쩌고 얘기하더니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흐름을 잡아서 서서히 오픈시켜주는 형태로 가고, 제이피모건이, 제이피모건 뭐 top trader가 중국이, 네? 결국에는 전 세계에서 큰 기회를 가져다 줄 거야 뭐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데, 이 말에 이제 반박하는 사람도 있고, 이게 미국, 미국이나 북미가 훨씬 나은 기회를 향후 수년간 줄 거야 라고 얘기하는, 저희 되게 오랫동안 얘기를 해왔죠. 제가 신흥국과 뭐 오페크, 브릭스 필두로 한 국가들, 중국을 위시해서 여기가 더 지디피, 지엔피가 장기적인 상승이 있을 거예요. 근데 제이피모건이 이 말을 한 게 단기적인 프레임을 보고 얘기한 거는 분명히 아닐 거다. 제가 아이엠에프, 비아이에스, 그리고 피더블유에스, 예, 프라이스 워터스 뭐 쿠퍼스인가? 피더블유씨? 거기도 마찬가지로 비슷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고, 블랙록도 마찬가지로 과거에 그랬었고, 근데 대중은 아니라고 얘기를 하죠. 여기 이제 뭐 대표적인 뭐 유튜브에서 경제 전문가라고 자칭해서 얘기하는 사람들은 중국 경제, 중국 뭐 부동산 그림자 금융 망해, 망해서 도미노 현상이 돼서 중국은 결국 망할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과연 그리고 얼마 전에도 이제 중국에 관한 기사가 아, 안 좋은 기사가 나왔죠. 근데 그 기사를 백 퍼센트 필터링 없이 받아들이면 여기서 이제 통수를 맞는 거죠. 그 결과도 아마 반드시 나올 것 같고, 그리고 지금 현재 이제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물가도 오르고 증시도 오르고 달러도 오르고, 달러 인덱스가, 달러가 올라가면 피피아이가 올라갔고 하면은 향후에 뭐 씨피아이가 올라갈 거고, 이거는 기존 뭐 일 플러스 일에 뭐 그럼 이가 될 거야라는 공식 성립이 되는데, 달러가 올라가는데 어떻게 증시가 올라갈까요? 예? 참 아, 그리고 금리를 올리는데 물가는 또 안 내려가. 그러니까 대중들은 지금 혼란스러운 현재 상황이에요. 어떤 사람은 지금 사야 된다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팔아야 된다는 사람들이 있고, 이 중간에서 대중 투자자들은 여기서 아마 이 시장을 지금 빠져있는 사람이 더 많을 거예요. 투자를 하고 있거나 홀딩한 사람들보다는. 작년 십이월 달에 트렌드 자체를 이천이십삼 년엔 계속 하락 패턴이 있고 경기 침체가 올 거야라고 트렌드를 주도해서 애널리스트들이 떠들고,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찔끔찔끔 상승했는데, 아 이제 더 이상 못 올라갈 거야, 미국은 금리 인상을 강력하게 할 거야 라는 기조를 미디어에서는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예. 뭐 여기서도 이제 마지막 판단은 개개인들이 이제 해야 되긴 하겠지만, 어쨌건 일 플러스 일은 이다는 이 단순, 예, 사고 논리가 조금 그리고 난방 덜하니 육 세 딸, 뭐 한 달째 감기, 취약층은 여전히 좀 있으면 이제 봄이잖아요. 겨울이 끝나서 이 장기적으로 만약에 인플레이션이 계속 뭐 다음 겨울에 오고 그 다음 겨울에 오고 이렇게 되면 난방비는 관리비는 얼마까지 올라갈까? 더 나아가서 지금 자영업 하시는 분들 중에 이 에너지, 화석연료를 쓰시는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순이익이 계속 줄어들 수밖에 없는 현재의 형국인데, 좀 제가 이 제목을 보면서 저도 좀 기분이, 그러니까 마음이 좀 그렇더라고요. 하여튼 세상이 뭐 그쪽으로 이제 점진적으로 가고 있는 것 같고, 미국 도매 물가 다시 뭐 꿈틀, 일월 피피아이 작년 유월 이후 최대폭 상승. 그래서 원래 나왔던 얘기보다 예, 실질적으로 뭐 좀 많이 올랐더라고요. 제, 저도 이제 이거 확인했는데 이 얘기가 나오니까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상해야 됩니다라는 얘기가 나왔죠. 예, 결론이 아직 나오진 않았지만 현재 어쨌건 이렇게 끌고 가고 있는데 이, 이것만 보고 여기에 기준을 맞춰서 결론을 내리면 예, 여기에 사실 이제 뒤통수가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좀 약간 그렇게 보이고, 지난해 한전 억대 연봉자 삼천육백 명 직원의 십오 퍼센트. 어, 그러면 에너지 가격 계속 우-, 이, 이것도 하나의 이제 두 가지 의미가 있는 뉴스거든요. 하나는 대중들을 달래기 위한 하나의, 예? 앞에다가 이제 이런 뉴스가 이제 나오면은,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 고액 연봉을 받고 있어? 아, 이 사람들 이거 문제가 있구나. 이, 여기 이제 한전 자체가 문제가 있구나 라는 생각에 의문점을 또 던지고 있어요. 던질 수 있어요. 거기다가 계속 임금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요금이 계속 올라가면 대중들은 이거를 보고 여기 옹호할 사람이 과연 누가 있을까요? 여론 형성이 될 거고, 그리고 일정 수준 이상 만약에 못 올리면 한전은 결정을 내려야 되겠죠. 공기업의 민영화. 그러면 여기 계시는 억대 연봉을 받는 십오 퍼센트의 직원 중에 예, 점진적으로 감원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여론 형성을 하기 위한 하나의 뉴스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지금 현재 이제 인구 감소하고 이제 맞닥뜨려서 교대 간다 하면 뜯어 말릴 겁니다. 기피 직업 전락한 교사, 급여도 되게 짠데 여기 보면 교대 팔십 퍼센트 미달, 자퇴생은 사상 최대. 거기다가 임용저체, 뭐 교권 추락으로 엠지세대 외면 뭐 이렇게 임용, 이게 설상 임용고시 패스한다고 하더라도 자리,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예. 지금 사람이 계속 줄고 있기 때문에 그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여기서 기다린다는 자체가.
예. 그리고 예전에는 학교 선생님이라고 하면 저 어릴 때만 해도 알아줬거든요. 부모님들도 그렇고 뭐 때가 되면은 선물 사가지고 가고 막 꾸벅꾸벅 죽고 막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은 학교 선생님을 부모들도 우습게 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이제 모르는 게 있는데 이 누군가를 가르친다는 자체가 특히나 이제 중학교 이 학년, 제가 이제 이거는 잘 아는데 거의 이렇게 마-, 이렇게 말하면은 이제 저를 이상한 <laughs> 취급하는 사람도 아마 분명히 있겠지만 그냥, 그냥 인간이 아니다. <laughs> 중학교 이 학년 이 친구들, 그러니까 어떤 제가 이제 어떤 의미에서 말씀드린, 그러니까 이 인간이 아니다라는 표현 쓴 게 좀 안 좋은 의미일 수도 있는데 <laughs> 재밌자고 이제 저는 하는 말이에요. 통제불능. 그래서 저는 이 교단에서 가지고 이 학생을 특히나 이제 중학교 중학생 이 학년, 일 학년이 아니라 일 학년은 이제 뭐 못 모르고 이 학년이 되면 이제 애들이 좀 약간 사고 체계가 좀 오픈되기 시작을 하니까 삼 학년 되면 조금 좀 나아지긴 하지만 점점 나이가 먹으면서 근데 어쨌건 진짜 존경스러운 직업이다. 예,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절대로 아니다. 예, 존경합니다. 진짜 학, 예, 선생님들 진짜 전 대단한 인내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국민들 난방비 교-, 고통받는데 가스공사는 억대 연봉 잔치 뭐 이 얘기 나와요. 한전도 마찬가지고 슬슬슬슬 이 얘기가 나온다는 얘기는 요금이 계속 계속 올라가고 사람들은 받아들이지 않는다. 그러면 가스공사와 한전은 향후에 수년간에 걸쳐서 결정을 내릴 거다. 공기업의 민영화, 억대 연봉 받는 사람들은 예, 감원을 당할 거다. 뭐 요런 시나리오가 이 기사를 보면서 이제 버크셔 뭐 이인자 멍거, 테슬라 중국서 비야디 발끝도 못 쫓아가 뭐 이런 얘기. 이 지금은 뭐 그냥 그냥 뭐 중국 내 내수가 받쳐주니까 그렇다고 할 수 있지만 여기서 이제 유로존이나 아니면 동아시아에서 만약에 중국 외에 국가에서 뭐 한국도 마찬가지로 그냥 길 가다가 슬쩍슬쩍 이제 중국 전기차가 보이는데 그게 만약에 보편화가 되면, 음, 보편화가 되면 과연 어떻게 될까? 테슬라는 과-, 테슬라의 미래는 과연 어떻게 될까? 이 중국 비아디아, 비와이디, 예, 라는 비아디라는 그 자동차 회사와 테슬라의 판매량을, 예, 그냥 누구 보고 그냥 직관적으로 비교하면 거기에 이제 뒤통수가 있을 거다. 진짜 장기적인 프레임은 또 다른 그림이 있을 거다. 버크셔가 이 얘기를 공개적으로 했을 때는 뒷구녕에서 뭔가를 한다는 얘기예요. 테슬라를 상대로 해서. 그렇죠. 예.
자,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그래서 뭐, 예? 혼란스러운 지금 현재 그런 분들 있을 거고, 그냥 묵직하게 그냥 일관되게 바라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제가 뭐 구체적인 방향성을 말씀드린 건 없지만 그 안에 해답을 이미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중에는 이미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도 아마 있을 거고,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면서 오늘 방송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